예쁜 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재밌는 글, 웃긴 글, 감동적인 글, 의미심장한 글, 어떤 글도 좋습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로 직접 글짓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단어를 불러드릴 텐데요. 이 단어를 넣어서 문장으로 만들어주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하다 보면 또 다른 분들 하시던, 하시는 거 듣다 보면 아, 이런 말도 있었지 싶어지는 게 이 글짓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단어는 이거예요. 첫 번째, 땡깡. 땡깡. 아이가 땡깡 부리다 할 때 우리가 쓰죠. 땡깡. 그리고 나머지 한 단어는 희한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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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깡. 희한하다. 요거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문장으로 만들어서 글짓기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기발한 아이디어, 기발한 문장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으로 문자 주셔도 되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 채팅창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기발하게 문장을 만들어주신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으로 햄버거 세트 선물 보내드릴게요. 땡깡과 희한하다. 이 두 단어. 먼저 땡깡은 주로 아이가 땡깡을 부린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자주 쓰는데 이게 속된 표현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일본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순화가 됐는데 생떼, 생떼로 순화해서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유, 너 왜 이렇게 생떼를 부리니? 저 아이가 왜 저렇게 생떼를 부릴까? 이렇게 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희한하다, 이 말은 매우 드물거나 신기하다라는 뜻으로 쓰는데요. 흔히 우리가 발음이 이렇다 보니까 희안하다라고 쓰기가 쉬운데 바른 표기법은 희한하다입니다. 히읗히읗, 드물 희에 드물 한자를 써서 정말 드물고 드물구나 해서 희한하다, 이게 맞는데요. 표준어이긴 한데 한자가 있어서 이것도 순 우리말로 바꾸면 뭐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더블유제이님이 꼭 기발해야 되는 건 아니죠. 아우, 아니죠. 평범한 문장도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것 중에 기발한 것들도 많다. 이 얘기였습니다. 오오이오 님, 땡깡 부리는 내 아들아. 그런 것도 아빠를 닮는구나. 희한하다. 칠칠육칠 님, 땡깡 땡! 깡으로 보낸 글짓기는 오늘도 어김없이 땡!
아, 이분 항상 그 기발하게 보내시는 그분이신 것 같은데. 아, 너무 웃겨요. 칠팔삼육 님, 햄버거 달라고 땡깡 부리면 희한한 놈으로 볼겨? 참, 쭈디 목소리만 들으면 햄버거가 땡겨. 희한하다. 일사칠구 님, 깎아달라고 땡깡 부려서 맞추었더니 안 사고 그냥 가네. 희한하다. 사팔구이 님, 땡깡 희한하다. 저는 팔 학년이 되고부터 자식들한테 집에 좀 와달라고 어린아이처럼 땡깡을 부리네요. 애들이 엄마가 팔 학년 되더니 안 하던 걸 한다면서 희한하다 하고 하네요. 제가 이상한 걸까요? 아유, 이상하긴요. 자녀들 보고 싶은 마음이 좀 더 애틋해지는 그런 거 아닐까요? 삼팔이구 님, 이 더위에 수제비 해달라고 땡꽝. <laughs> 이거 일부러 쓰신 것 같은데? 땡꽝 이렇게? 땡꽝을 부리고 있는 남편 때문에 기가 막히다. 반죽하면서 남편 얼굴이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팍팍팍팍 두드리는 건 비밀이라고 <laughs> 해주셨어요. 땡꽝 부리는 남편. 아, 일육육일 님, 어제 오이김치에서 큰딸네 방문했는데 문 밖에서부터 들려오는 외손녀의 울음소리가 <laughs> 심상치 않았는데 울면서 엄마 안아달라고 땡깡을 부리는 손녀딸과 울지 않고 말로 하면 안아주겠다는 딸의 신경전 삼 분 넘게 이어지는 게 참 희한하대요. 나 같으면 안쓰러워서 벌써 안아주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게 또 젊은 엄마와 할머니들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이고, 얘 그냥 좀 안아줘라. 그거 힘들다고 이렇게 어른들은 말씀하시는데 젊은 엄마는 버릇 나빠져요! 이러면서 또 안 안아주고. 오칠오팔 님, 올해 네 살 아들 첫째 딸 같지 않은 땡깡, 내 자식 같지 않아서 희한하다. 남편 대화 좀 해보자 라고 하셨고, 크로바님, 다섯 살 외손녀가 땡깡을 부리는 건 희한하게 귀엽기만 합니다. 육이삼육 님은 우리 애기 시댁에 가서 저 일할 때 생떼를 좀 쓰면 엄마가 쉴 텐데 너무 순합니다. <laughs> 엄마가 쉬는 건 아니죠? 삼사칠이 님, 어릴 적 그렇게 땡깡 부리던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의젓하고 차분한 성격의 어른이 된 게 참 희한하다니까요. 삼육칠일 님, 여친 집에 놀러갔다. 앨범을 구경하다 추억의 사진들이 눈에 들어왔다. 중앙에 위치한 그녀의 모습이 보인다. 근데 낯선 여친이 보인다. 여친은 말한다. 고등학교 때라 아직 어린 티가 남아있는 거라고 땡깡을 핀다. 희한하게 눈, 코, 입이 다 다른 이유가 뭘까? 칠일일사 님, 우리 남편 용돈 올려달라고 한 달째 생떼를 씁니다. 도요다님도 땡깡도 희한하게 부모 닮나봐요. 오늘 이렇게 많이들 문자로 글짓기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장원 발표를 하겠습니다. 오늘 장원은 오이오 님이십니다. 땡깡 부리는 내 아들아, 그런 것도 아빠 닮는구나. 희한하다. 어, 이거 왠지 엄마가 쓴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본인이 쓴 게 아니라 엄마가 우리 아들 아빠 닮아서 이렇게 생떼가 많아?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여튼 오오이오 님 오늘 장원으로 <laughs> 뽑히셨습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글짓기는 내일도 계속되니까 내일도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정리를 한번 하자면 땡깡이라는 단어는 주로 아이가 땡깡 부린다 할 때 자주 쓰는데 이건 속된 표현이면서 무엇보다 일본어입니다. 그래서 생떼로 순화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땡깡보다는 생떼라고 하는 게 좋고요. 희한하다 이 말은 매우 드물거나 신기하다라는 뜻인데 희안하다라고 쓰는 게 아니라 희한하다가 맞습니다. 히읗이 두 개예요. 드물희, 드물 한자를 써서 희한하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